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완신 교수입니다. 오늘은 일본에서 열렸던 남북 기독교 회담, 조국의 평화통일과 선교에 관한 도쿄회의 중심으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남북관계가 이제 활발하게 됐을 때 평양도 우리 기독교의 대표로 또 북한학자 대표로 가서 회담도 한 바 있습니다만은, 평양을 비롯해서 개성, 남포, 또 양강도 혜산시, 백두산, 북한 전역을 다니면서 또 함께 기독교 회담도 했고 또 문학인들과 같이 회담도 했습니다. 북한의 문학동맹이라고 그러죠. 제가 문인이기 때문에 또 그 문학동맹 대표들과도 했고, 또 평양에 다니면서도 평양에서 본 북한 사회라든가 대학 교재도 냈고, 또 시도 평양 각지를 상대로 해서 많이 썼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평양에 그렇게 들어가기 전에 예비 회담식이죠. 그러니까 남북 기독교 회담이 일본에서 주로 열렸습니다. 구라파에서도 열렸고, 이제 호주에서도 열리고, 또 미국에서도 남북 그 광복절 때는 또 음악제도 하면서 기독교 대표회담도 십자가 전목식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일본에서 도쿄뿐만이 아니라 오사카, 후쿠오카 등 여러 곳에서 하면서 저는 기독교 대표들과 만나서 개별적으로 또 이제 가까이 지내면서 북한 선교와 통일에 관해서 또 민주주의의 중요성 이런 걸 강조를 많이 했습니다. 신앙의 자유에 대해서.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조국 평화통일과 기독교 도쿄회의 월간 중앙에도 게재됐었고, 또 이제 국민일보에도 수차례 게재됐고, 각 기독교 교계신문에도 또 각 일간신문에도 많이 보도된 내용이기 때문에 간단히 오늘 요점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조국의 평화통일과 선교에 관한 기독자 도쿄회의에 매년 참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북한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또 같은 호텔에서 함께 묵으며 여러 가지 공식, 비공식 대화를 많이 나누다 보니 서로가 신앙적으로 또 이제 가까워질 수가 있었고 복음 전하는 데도 도움이 됐습니다. 함께 회의도 하고 기자회견도 함께 했습니다. 기자들, 한국, 일본, 외국 기자들까지 왔더라고요. 그래서 기자회견도 많이 했고 관광과 여행시간도 가지면서 한 핏줄, 한민족으로서의 정감이 더욱 두터워지기도 했습니다.
여흥 시간에 북한의 최고인민회의 대의원이기도 한 북한 대표단장인 정유월 다가고 3월이라네. 강남 갔던 제비가 돌아오면 이 땅에도 또다시 봄이 온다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를 넘어간다는 아리랑을 흥겹게 부르기도 했습니다. 이 노래와 장단에 맞춰 함께 왔던 북한 남녀 대표가 덩실덩실 춤을 추기도 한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북한 사람들이 노래 부르고 춤추며 흥겹게 즐기는 모습을 볼 때 우리는 같은 문화권 속에 살아온 뗄 수 없는 한 민족임을 문화예술적으로도 더욱 크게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북한 사람들과 이러한 만남을 통해 같은 피를 나눈 민족임을 느낀다고 그 순간 감정을 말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민족이 반세기 동안 헤어져 살고 있지만 김치 좋아하는 것, 정이 많은 것, 같은 말을 쓰는 것 등 공통점이 많으므로 이것을 계속 살려나가자고 저는 강조하면서 또 선교의 중요성도 또 신앙의 자유의 중요성도 강조했습니다. 그런데 이처럼 동족의 정을 표현한 북한 사람들은 기자회견을 할 때나 공식 회의에서는 또 다른 행태를 연출하기도 했습니다. 기자회견 석상에서 기자들이 회의의 목적에 관해 질문할 때 북한 대표는 서슴없이 남조선에 이제 주한미군 있고 군사 무력이 대단한 현 시점에서 통일도 대화도 어렵습니다. 정치 군사적 긴장 상태가 남아있는 한 통일의 대화가 어렵지 않습니까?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기자 선생님들도 이런 이유 때문에 통일이 되지 않는다는 그런 글을 써주십시오. 여러분들의 글이 통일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라고 힘을 주어 말했습니다. 순수한 민간 차원의 회의에서 북한 정권을 대변하는 역할을 그대로 연출할 수밖에 없는 북한 사람들의 행동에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물론 그들도 어쩔 수 없습니다. 북한 정권에서는 그렇게 그 대표로 나와가지고 이런 얘기를 안 하고 북한에 돌아갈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북한에서 오히려 처형을 당하거나 어려움을 당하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서로 사랑하고 화해하고 용서해야 할 우리 민족이 왜 이렇게 서로 정말 외면적으로 정치적으로 달라야 하는지, 통일, 통일을 외치면서도 점점 통일은 멀어져 가고 있는 것만 같은 현실이 민족의 한을 더 깊게 하고 있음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북한 사람들은 만나면 통일을 말했습니다. 우리의 간절한 소원은 통일입니다. 그러므로 불신의 벽을 허물고 손에 손을 맞잡고 하나 되도록 노력합시다. 북에 있든 남에 있든 해외에 있든 우리 동포라면 다 조국 통일을 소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정치 군사 문제를 함께 풀면서 긴장을 완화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나라의 긴장의 원인이 되고 있는 주한미군을 철수하고 훈련, 팀 스피릿죠. 훈련 같은 걸 중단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1995년까지는 꼭 통일을 이루어야 합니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러한 통일에 대한 이야기도 1995년을 통일을 원년으로 선포하고 고려연방제에 의한 사회주의적 통일을 실현하려는 북한 정권의 통일전선 전술을 그대로 연출하고 있음을 보게 됐습니다. 북한 사람들이 이처럼 북한 정권의 들러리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 것은 북한 권력계층의 철저한 정치사상 교육을 통해 북한 주민들을 길들여 놓았기 때문입니다. 또 이렇게 안 하면 안 됩니다. 북한 정권 최고 고위층에 대해서 이런 얘기를 안 하고 왔다면 큰일 납니다. 안 하고 가면은 북한에 들어갈 수 없고 북한에 가서 처형을 당하기 때문에 우리 한국 사람을 만날 때는 꼭 이런 얘기를 합니다. 남북 대화 때도 마찬가지잖아요. 북한 사람이 왔다가 무조건 이제 북한에 이런 얘기나 하고 가야 무사히 북한에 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안 됩니다. 가다가 가서 처형당하기 때문에 북한 사람들의 체제 지향적인 동조과잉 행태는 만나는 사람마다 공통적으로 나타난 똑같은 현상입니다. 제가 만났던 평양사범대학 영문과를 나온 한 여성은 옷을 자주 갈아입고 회의에 참석하기에 옷을 자주 갈아입지 않아도 얼굴이 예뻐서 괜찮은데 라고 슬쩍 칭찬을 했더니 북한을 지상낙원이라고 하면서 또 자랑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북은 이남에서 생각한 것처럼 그렇게 못 살지는 않습니다. 또 자랑했어요. 하루에 어른은 쌀 800g, 어린이는 400g 정도 배급을 받기 때문에 식생활에 걱정은 없습니다. 북한이 얼마나 많이 식생활이 어렵습니까? 굶어 죽는 사람이 많습니다. 지금 굉장히 정말 어렵다고 하는 것을 많이 느끼게 되고, 제가 실제 북한에 가서도 그걸 보게 됩니다. 평양은 좀 그래도 뭐 도시도 예쁘게 가꾸고 했습니다. 그러나 조금만 시골로 가면 너무 형편없더라고요. 사는 것이. 3대 도시인 개성만 가도 형편없고 남포만 가도 형편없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더욱이 이북 여성들은 부엌으로부터 해방되어 밥도 짓지 않습니다. 출근 시에 밥 공장에 쌀을 맡기고 갔다가 퇴근 시에 밥이나 빵, 국수를 먹고 싶은 대로 다 타다 먹습니다. 자녀들을 탁아소에 맡겨 기르고 11년째 무료교육 제도가 철저히 되어 있어서 교육 걱정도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아주 자기네 자랑만 무척 해요. 그리고 몸이 아프면은 병원에서 무상치료도 받습니다. 여성 의상도 조선복을 입기도 하지만 유행에 따라 패션도 다양하게 이제 해서 입습니다. 이러더라고요. 그리고 월급은 남편은 대학 교수인데 150원을 받고 자기는 140원 받는다고 해요. 그 돈은 저축하여 미래에 걱정도 없이 잘 삽니다. 또 이렇게 합니다. 북한이 지금 식량난으로 어렵다는 것은 세계가 다 아는 사실입니다. 이 여성은 이처럼 흰쌀밥에 고깃국, 무료 교육, 무상치료 등 북한 정권이 입버릇처럼 선전해온 구호들을 그대로 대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 여성의 북한 체제에 대한 동조 과잉적 행태를 보면서 과연 우리도 해외에 나가 하나님 나라를, 우리 대한민국을 얼마나 자랑하고 선전했는지 반성해 볼 기회도 갖게 해 주었습니다. 정말 우리가 하나님 나라, 그 귀한 것, 하나님 나라의 통치권성, 주권성, 현재성, 미래성, 선물성, 노력성, 그 특징을 밖에 가서 선전해야 됩니다. 세계 많은 사람들 만났을 때 선전해야 됩니다. 북한 사람들의 이런 선전하는 모습 보면서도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자랑하고 선전해야 되는 필요성을 더 느꼈습니다. 이제 우리 모두는 나라를 사랑하고 민족을 사랑하는 마음을 더욱 굳게 하고 민족의 통일을 위해 힘을 모아야 하겠습니다. 시기, 질투, 불신, 어둠이 사라지고 사랑과 화해, 빛이 있는 이 나라, 자유와 평화, 복지가 깃든 통일 조국을 위해 함께 노력해야 할 줄로 압니다. 여러분, 오늘 남북기독자 회담 일본에서 열린 이게 중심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일본의 기독자 회담은 요즘에는 끝났습니다만은 남북관계가 평양에 오가기 전까지는 일본에서 주로 이렇게 많은 회담이 있었습니다. 제가 한국 교계 대표로 참여해서 또 북한 사람들의 심리도 파악할 수 있었고 북한 사람들의 행태도 파악할 수 있었고 그걸로 인해서 우리 하나님 나라를 우리는 자랑해야 되지 않느냐. 하나님 나라를 땅끝까지 홍보해야 되지 않느냐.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데 기여해야 되느냐. 이런 걸 절실히 느끼게 됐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의 말씀 잘 청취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